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다른 세상에 온 줄 알았어요. 눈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와, 보여드릴까? 저희는 스스키노역으로 갈 거기 때문에 버스를 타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반팔 입고 온 사람은 오빠밖에 없을 거예요.
This is Minami Sanjo Susukino. This is Susukino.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버스에서 내리니까 바로야. 이렇게. 아, 좁다.
일본이잖아. 이 정도면 큰 거.
여기 TV타워도 바로 이렇게 보이고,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깔끔, 깨끗한데요? 홋카이도에 오면은 꼭 양고기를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꼭 유명한 데는 이미 예약이 다 차고 예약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는 미리 한국에서 핫페퍼로 식당 예약하고 왔거든요. 아, 추워. 여기 이렇게 다 잘린 거. 와, 분위기 좋아. 여기네? 이게 니카상이야? 오면은 니카상하고 찍어야 된대요.
고마워.
아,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따뜻해, 따뜻해.
ドリンクのメニューになっておりますのでご覧
의자 밑에 이렇게 옷도 담을 수 있어요. 그냥 이게 베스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다 시켜봤거든요. 지금 머리가 최악이네. 짠. 뭐야?
되게 부드럽다.
아, 근데 숨을 못 쉬겠어.
どうぞ、ラムロックステーキです。
갈비, 양갈비.
これは焼いて、あと焼けたらカットします。
예.
はい。
아,
焼けたら言ってください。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오이시, 오이시,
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で
맛있어, 맛있어.
오이시.
す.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진짜 おいしい.
진짜 맛있어요.
おいしいです.おいしいです. 여기 강추다 맞지?
아, いや。
야,
난 이 소스도 맛있는 것 같아.
여기 잘 찾아왔다.
나 진짜 잘 봤지?
예약할 만하네. 아니 무조건
아니, 맛도 맛인데 그냥 너무 좋잖아, 이런 분위기가.
여기는
친절하고. 다 구워줄 테니까 됐다. 오.
아, 優しい。 Yes.
오.
And a sauce dip.
이거 너무 큰데?
はい、こんばんは。
이게 베스트네.
2번 2번.
육즙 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육개장 라면.
이거 그냥 같이 하나 시켜야 돼.
응.
이게 요 메뉴판에 있는 요거거든요.
진짜 맛있어.
그래.
おいしい. 네.
이렇게 안 익히고 바로 먹는구나. 약간 불고기 느낌? 와, 이게 제일 맛있네. 난 맛있게 먹었어, 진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유명한데 예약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11만 원 나왔어요. 11만 원.
아, 힘들어. 오빠도 오뎅 먹을 거야?
음.
또 있고 삿포로 먹어. 삿포로 여기 왔으니까.
아사히 가자. 아사히 이게 맛있어.
아니 이거 먹어봐. 이거 삿포로 우리 먹은 거.
이거 맛있겠는데 못 찍어 저긴 거지. 못 찍어.
내 스타일 아닐 것 같아. 오빠 이거 맛있대요 이거.
음.
이거 すみません.
シーズニングね、入ってるからね、シーズニング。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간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전 이런 데 이렇게 다 뿌려요. 손잡이랑 이런 데다 쭉쭉쭉쭉 뿌려주고.
찍어줘.
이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사왔거든요.
저 74회야. 얼마나 저기 오래됐으면. 맛있어?
오빠 좋아할 맛. 위에는 달고나에.
근데 우리나라 가수가 이렇게 많이 출전하는 건 대단한 거지.
뭐야, 우리 안주 이거밖에 안 사왔어? 타코야끼, 타코야끼!
흥분하지 말고요. 흥분하지 천천히 흥분하지 말고. 응. 여기 줄 설만 하다. 맞지? 시간 맛있지? 여기 줄 설만 하지? 아, 이거 무를 팔아 이거. 무가 진짜다 이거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또 사왔거든요? 그리고 이거 모찌. 그다음에 이거는 뭔가 빵 고르다가 이게 속에 뭔가 되게 묵직한 거예요. 저는 속에 크림 엄청 듬뿍 들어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뭔가 이런 거. <gasps> 야, 이거 해도 많이 들어있는데. 모찌. 이거 딸기가 이렇게 생으로 두 개씩 먹긴 했는데 이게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이거.
어우.
나는 타코야끼를 싫어하는 사람인가 봐.
인혁이 안 나. 이건 까다로워. 인혁은 안 까다로워.
까다로운 건 아니지.
까다로워.
내일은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희가 비에이 투어를 가거든요. 지금 다들 뛰고 있어. 카운트다운 보려고. 아, 사람들도. 초가 안 나와? <laughs> 왜 떨려? <laughs>
Fragments of sentences we haven't
끝이야?
Maybe
Happy
Are we just jagged lines acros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길이 미끄럽다 보니까요 넘어져서 뭐 다치시거나 하신 분들 많아요. 주위 이웃들과 벌어진 이야기들을 가지고
아저씨 조금만 비켜주세요.
물 엄청 깨끗하다. 와, 이거 냉심할 사람 죽이겠다 진짜. 아, 보여, 저거, 저거, 저거.
진짜 예뻐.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다.
여기도 있다, 지역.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근데 여기가 눈이 안 뭉쳐져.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다 녹아버려.
Hooray, hooray, hooray.
아까 그 청해호수 갔을 때가 마이너스 15도였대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추워. 이게 따뜻한 건가? 니트가? 야, 진짜 예쁘다.
산맥이 있다.
지금 바삭바삭하진 않은데? 진짜 맛있다. 내가 먹어본 새우튀김 중엔 제일 맛있어. 이렇게 단체 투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맞지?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 싸고 좋지 않아?
어, 9만 원이 좋아.
그치?
이건 되게 작게 나온다, 그지? 너무 너무 광각으로.
아, 이거는 해봐, 해봐. 살려보자고 뭐. 살려보자고. 너무 작은데 이거는.
너무 광각으로 나와.
그래요. 내가 움직여야지.
야, 근데 진짜
내가 움직일게.
이게 이렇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더 예쁜 거잖아, 그지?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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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위로 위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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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너 너무 조금만 조금 조금 내려 내려. 못 잡아. 손 내려. 아, 못 잡아.
아, 진짜 겨울 예쁘긴 예쁘네요, 정말.
여기 화장실인가 봐. 뭐 화장실 찍었네. 멋지다고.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어떤 분 열심히 찍었는데 화장실이었다. <laughs> 예뻐서. 근데 예쁘긴 예쁘네요, 화장실 지붕이 진짜. 이분 사진 때문에 이렇게 유명해졌대요, 여기가. 아, 진짜. 진짜 멋있다. 이 한 그루가 이렇게 멋있네. <laughs> 멋있어요. <laughs> 와.
요거 멋있다.
어.
Don't wait 좋아, 좋아. 멋있어.
이렇게 올려봐.
'Cause I'm always heading your way.
아까 오빠가 멋있다고 한 사진이야. 이렇게.
눈 밟으면서 눈 밟으면 소리가 나.
<gasps> 진짜. 나 왜 지게 눈 밟는 소리를 느낄 생각을 못했지? 반대네. 아, 여기는
이게 건식 눈이라 안 될 거야.
엄청 밟아놔가지고. 아, 내 사랑.
2층 완전 올라가서 저기 로비 쪽에 안내데스크 뒤쪽.
엄마야. 아, 왜 이렇게 착해? 어머.
어디
진짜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많고, 아, 근데 예쁘긴 예쁘다. 이쪽으로 찍어봐.
Take me down to Culver Lake, take me back to yesterday, 'cause that's where I belong. On a rainy day, take me to that old cafe we'll watch the teardrops drip away with everything we've known.
예쁘다. 진짜 예쁘긴 하다. 이게 안 담겨. 어떡해.
'Cause I know
다행입니다. 오늘은 제가 병원 따라서 안 가도 되겠네요.
오빠 코트 입고 나왔어요. 아, 배고파 죽겠네 진짜.
그래도 먹을만 하다.
When nothing could go wrong, you take me back to summer nights. Don't need no rhythm or no rhyme. We're dancing all night long.
예쁘다.
It sounds like.
뭐 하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On a winter day, take me down to White Rock Lake. We'll get out.